자, 골프도 못 치면서 미국의 골프를 치러 왔습니다. 골프장 좋아 보이는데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이 리조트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수영장도 좋고 다음에 한번 기회가 있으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 보고 치는 거야? 화이트 티. 화이트 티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허리케인이 오고 있어서 날씨가 장난 아니네요. 치다가 날씨가 안 좋아지면 튀어야겠어요. 여기 무슨 막 독수리가 날아다니고, 아, 무섭네요. 벙커도 상태가 좋네요. 벙커도. 아, 좋아, 좋아. 버디 찬스입니다. 버디 찬스. 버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두 번째 홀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날씨가 급격히 안 좋아지는데 비가 오기 시작하면 바로 튀어야겠어요. 저 새는 뭐야? 아, 막 무서운 새가 있는데요. 지금 한국에서 가져올 때 무거워서 아이언을 3개밖에 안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아무렇게나 지금 쳐야 되는 상황입니다. 뭐야, 이 새는? 짜자잔. 요런 거 끌고 다니고요. 자, 여기 정수기가 있네요. 먹을 수 있겠지? 설마? 나오겠지? 오, 시원해. 물도 시원해요. 집들 중간으로 횡단보도도 건너게 돼 있네요. 나름 잔디는 좋습니다.
일단 비가 와서 더는 못 칠 것 같고요. 화장실로 대피했습니다. 화장실도 있네요. 화장실도 있고 적당히 비 안 오면 걸어서 집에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오, 번개 치는 거 봐. 번개 쳐서 골프는 못 칠 것 같아요. 죽을 것 같아요, 치다가. 가야겠다.